GIF메이커 편집기라는 앱을 저는 많이 이용하는데요. 그 싱글 테이크로 제가 영상을 짧게씩 찍잖아요. 그러면 여기 보시면 동영상에서 GIF 변환기 요 버튼을 눌러요. 그러면 내가 찍은 동영상들이 이렇게 나오죠. 여기에서 이렇게 뭐 4초짜리, 뭐 3초짜리. 근데 화면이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건 이 안에서 돌릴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3초짜리 요걸 해볼게요. 플레이를 해볼게요. 자, 내용들이 이렇게 보여지죠? 그러면은 얘를 일단은 상단에, 오른쪽 상단에 체크 누르시고, 네. 여기에서 보면은 요 조절이 있어요. 조절 누르시면 연필 모양, 그 다음에 회전을 하면 이런 식으로 돌릴 수는 있어요. 체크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플레이. 예. 상당히 이렇게 반복되죠. 네, 체크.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이런 광고는 무료 앱이니까
나도 한때는 그의 손을 잡고 내가 온
동영상 건너뛰기 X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파일 크기가 13메가로 나오는데 네이버 블로그는 20메가바이트 이하로만 한 번에 올릴 수 있어요. 그 이상이면 한 번 압축을 더 누르시면 돼요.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저장이 됩니다. 이대로. 그래서 이거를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거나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앨범에 저장이 됩니다. GIF 메이커 편집기로 GIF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렸어요.